헛둘, 헛둘, 헛둘.
토니, 자리, 지금 뭐 하는 거야?
체력을 키우는 중이야. 맞아. 올해 보령 플래닛에서 열리는 보령머드 임해 마라톤 대회에 참가할 거거든.
그게 뭔데? 나도 할래!
접수 기간은 4월 4일 월요일부터 5월 25일 수요일까지야. 그리고 6월 11일 토요일 오전 8시 30분에 출발을 하는 거지. 참가 종목은 하프 코스, 10km 코스, 5km 코스 총 3가지고 참가비는 참고해줘. 대회 장소는 대천해수욕장 1지구 제2주차장 대회장이니까 기억하라고. 그리고 대회가 다 끝난 후에 각 부분별 남녀 1위부터 10위까지 순위 시상을 한다고 해. 아참! 기념품으로 보령 티셔츠도 준대. 야호!
영차, 영차, 트로피랑 상금은 내 거야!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네이버에 2022 제19회 보령머드 임해 마라톤을 검색하세요.